옛 속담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이 속담의 뜻은 다 아시죠? 아무리 깊은 물속이라도 그 물의 길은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물길 이렇게 가는 거 본 적 있어요? 물이 어떻게 이동하는지가 가만히 물, 물 보면서 멍을 때리고 있으면 물길이 이렇게 보여요. 물길이 보이는데 사람 속은 모른대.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대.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는 사람의 마음속을 읽을 수가 없습니다. 어, 여러분들 심리학 아시죠? 심리학은 어떤 학문일까? 심리학 어떤 학문입니까? 네? 크게 심리학은 말 그대로 사람의 심리를 연구하는 학문이에요. 제가 대학교 때 부전공이 심리학이었어요. 심리학에서 공부하며 공부를 할수록 제가 드는 생각이 뭐였냐면 사람의 마음은 굉장히 잘 프로그래밍된 로직 같아요. 어떤 운영하는 체계가 있는 것 같아. 여러분들 이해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이 로직이라고 표현한 게 뭐냐면 A 값을 넣으면 B가 나오는 거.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사람은. 그래서 왜 잘 프로그래밍, 프로그래밍된 로직이라고 표현하냐면 각자의 개성은 다 똑같, 아니 달라요. 각자의 어떤 personality는 다 다르잖아요. 다 달라. 다른데 어떤 연산 법칙은 다 똑같아요. 그래서 이런 표현을 옛 사자성어에는 이렇게 표현하죠. 역지사지라고. 역지사지의 뜻은? 미안해요. 여러 학문에 대한 얘기를 계속만 해서. 역지사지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 그 사람이 이해가 되고 그 사람을 공감할 수 있다는 뜻이죠. 어, 제 아내가 상담사가 되기 위해서 공부할 때 첫 번째로 경험하는 어떤 그 프로그램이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상담사가 되기 위해서는 내담자로서 상담을 받는 것부터 시작해요. 왜 그런가 물어봤어요. 제 아내한테. 그랬더니 내 마음을 잘 읽을 수 있어야 다른 사람의 마음을 잘 읽을 수 있다. 이것이, 이것을 상담사가 경험해야지 그 경험치를 가지고서 다른 사람을 상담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개인적으로 오랫동안 사역을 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 결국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걸 이렇게 보면 그 가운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내 자신을 잘 본 사람들, 잘 경험한 사람들, 하나님의 영광의 빛에서 나를 바라본 사람들은 다른 이들을 이해하는 폭이 넓어져요. 그런데 그러지 못한 사람들은 이해의 폭이 좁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좀 잠깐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말씀 이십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그 제가 최근에 읽었던 책 얘기했죠. 불안 세대. 지금 여러분들 이 이후에 태어난 세대들을 보통 사회심리학자인 사람이 규정하기를 불안 세대라고 규정했어요. 사람이 부저, 불안함을 언제 느낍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불안함을 가장 느끼는 게 뭐예요? 생각을 해보셔야지. 언제 불안 느껴요? 본인의 마음을 읽으면 된다니까. 오케이. 남들보다 지쳤을 때. 오케이. 또 예측할 수 없을 때. 또 계획한 게 틀어졌어요. 오케이. 콜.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대답이 안 나와서 그래요. 얘기가 틀린 게 아닌데 다 맞는 얘기, 뒤에 할 얘기인데 내가 먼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거든. 미래에 대한. 오케이. 그 다음에 맞습니다. 인간의 심리가 심리에서 가장 불안을 느끼는 게 뭐냐면 생존이에요. 자, 우리 형제들 밤에 가, 걷는 게 두렵습니까? 안 그러죠? 자매들 어, 누가 두려워요? 부장님이신가? 형제들 밤에 가는 거, 깜깜한 밤에 가는 거 두렵습니까? 안 두려워요. 근데 자매들한테 묻습니다. 자매들 두렵습니까? 불안하죠? 왜? 무서운 게 왜? 내가 내 안전에 대해서 내가 책임질 수 없어서 그래요. 형제들은 왜 두렵지 않습니까? 누가 덤비면 야, 씨, 막 이러면서 같이 야, 나의 이 숨겨진 마음을 내가 열어볼까? 이러면서 나의 이 안에 있는 헐크를 내가 꺼내? 막 이러면서 하잖아. 왜 불안을 느끼는가? 자매들이 왜 더 많은 불안을 느끼는가? 그것은 자신에 대한 생존의 문제예요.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불안 느끼는 거는 생존에 관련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미래에 관련된 얘기, 그리고 관계에 관련된 얘기, 그리고 사회생활 하는 그 과정 속에서 있는 얘기, 이 모든 것들이 사실상 큰 카테고리 안에서는 어떤 것으로 귀결될 수 있느냐, 이 생존의 문제랑 귀결되는 거예요. 내가 앞을 볼 수 없어. 내 미래를 읽을 수가 없어. 내가 계획한 대로 안 돼. 왜? 왜 불안을 느껴? 안 됐는데. 내가 생존한 거 있어서 내가 불안을, 아, 내가 그 자신이 없어서 그래요. 혹시라도 나의 생존에 위협을 다 받으면 어떡하지? 그래서 사람이 가장 불안을 느끼는 것은 사실상 이 생존과 연결됐을 때 가장 불안을 느낍니다. 어, 우리 아내는 그 불안을 느낄까? 고민해보니 이 생존의 문제를 너무나도 두려워하는 거예요. 나는 왜 불안을 안 느낄까? 나도 잘 모르겠어, 그건. 그래서 어쨌든 간에 사람이 불안을 느끼는 거의 첫 번째는 생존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그리고 근데 요즘 세대는 그런 얘기로 귀결시킬 수 없잖아요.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고민합니까? 우리 윗세대, 우리 부모님 세대까지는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의 여러분들은 그 생존에 대한 문제 때문에 불안해합니까? 아니요. 근데 왜 불안하지? 했더니 경제적인 불확실성, 복잡한 사회적 관계, 직장 내에서의 압박감, 대인 관계의 갈등들, 이런 식으로 심리적인 문제들이 우리가 관계 속에 살면서 이 관계에 대한 두려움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불안을 느낀답니다. 불안 세대라는 책에서 말하, 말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직접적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세대들은 온라인상에, 인터넷상에 그 무작위로 형성되는 그 관계 속에서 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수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있고 불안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걱정 때문에 마음을 뺏길 때가 있어요. 내게 닥쳐온 문제 때문에 걱정을 넘어서기도 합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설명했어요. 생각 중독이라는 책을 보면 뇌과학적으로 보면 뇌는 잘 때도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뇌는 여러분들 잘 때 뇌가 일한대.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하면 우리가 일상생활하고 깨어있는 동안에 우리에게 들어온 모든 정보들을 잘 때 뇌가 그것을 정리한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그런 경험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런 경험이 있어요. 막 공부를 하는데 내가 지금 처음 보는 책이야. 처음 보는 학문이야. 읽다 보면 막 졸려. 어우, 진짜 막 이거 어쩔 줄 몰라. 뭐 커피를 마셔도 안 돼. 별짓을 다 해도 안 돼. 그러다가 막 보다가 도저히 안 되기, 안 됐어서 도서관에 이럴 때 책상에 엎드려 자잖아요. 잠깐 자며 자고 나서 일어나면 어느 그 내가 읽다가 이해가 안 된 책이 다시 읽, 읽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런 경험 있어요? 설마 공부 안 한 건 아니지? 우리 청년들 책 안 읽은 건 아니지? 그러니까 가끔 그럴 때 그렇게 할 때가 있어요. 너무 과부하로 내가 막 들어오면 이 뇌가 처리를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졸린 거야. 그때 잠깐이라도 자면 뇌가 그 시간 동안에 그 정보들을 처리해서 정리해 놓는 거예요. 정리가 되면 그 다음에 다시 인풋할 수 있는 뇌가 여유가 생겨서 인풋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뇌는 계속 끊임없이 일하는 게 자기의 숙명이고 사업이에요. 자, 자신의 존재 가치가 뇌는, 우리의 뇌는 계속 일을 해야 돼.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잠깐이라도 딴 생각을 하면, 그러니까 다른 생각이 막 들어올 때가 있잖아요. 그것은 지극히 당연한 거랍니다. 뇌 과학 쪽에서는. 그 틈새만 있으면, 집중력이 떨어지면 뇌는 자기 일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오만 가지 생각들이 막 들어오는 거지. 그 잡다한 생각들이 우리의 마음을 되게 어렵게 합니다. 세계적인 작가인 라이프 코치이면서 세계적 작가인 어니 젤린스키는 모르고 사는 즐거움이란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걱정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그대로 읽어줄게요. 우리가 하는 걱정 사십 퍼센트는 현실에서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걱정의 삼십 퍼센트는 이미 일어난 일이며 걱정의 이십이 퍼센트는 사소한 것입니다. 또한 걱정의 사 퍼센트는 우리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것이며 겨우 사 퍼센트만이 우리가 바꿀 수 있습니다. 즉 걱정에 우리가 하고 있는 걱정의 구십육 퍼센트는 해봐야 아무 소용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사 퍼센트만 여러분들이 좌지우지할 수 있는 일 때문에 여러분들은 구십육 퍼센트의 걱정을 하고 사는 거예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불안의 요소는 우리의 걱, 우리가 걱정하는데 땔감으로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수없이 들어오는 이 생각들, 뇌에서 처리가 되고 있는 이 생각들, 잡다한 생각들이, 걱정들이 불안과 만나면 완전히 불, 캠프파이어처럼 불타올라 버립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내 마음을 주체할 수가 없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불안지수가 높은 사람들이 더 많은 걱정을 하고, 이건 그냥 자연적인 거예요. 과학적으로 그렇게 그냥 우리의 뇌는 그렇게 행동을 하게 돼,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걱정이 많습니까? 불안합니까? 했을 때 대부분들은 우리가 어떻게 하지 못하는 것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인지해야 됩니다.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 내가 할 수 없는 일 때문에 내가 걱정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나의 체력과 나의 에너지를 소비해 가면서, 나의 감정을 소비해 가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자, 오늘 말씀을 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이십칠 절을 봅니다. 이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속 깊, 아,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어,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입니다. 잠언서에서는 이렇게 기록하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사람의 깊은 곳을 살피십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제가 얘기했어요. 심리학을 공부하면 할수록, 여러분들도 나중에 심리학을 공부하면 할수록 드는 생각은 어 되게 잘 프로그래밍된 로직처럼 움직이는 게 우리의 마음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의 마음의 이 로직은 누가 만든 건가? 하나님이시죠. 이 우리 마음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서 그 로직을 하나님께서 너무 잘 알고 계세요. 갑자기 이제 생각이 딴 생각이 나왔어요. 이렇게 이제 생각이 많아집니다. 딴 생각이 막 들어와서 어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내가 첫 번째로 내가 내 마음을 잘 몰라 몰라. 그런데 하나님은 아셔. 내가 하나님을 만나면 그 하나님의 영광의 빛 가운데서 나의 마음을 다 들여다봅니다. 그래서 내가 내 마음을 알아야 돼요. 내가 어디서 지금 불안을 느끼는지, 내가 뭐 때문에 걱정이 많은지, 내가 어디서 화가 나는지, 어떤 부분에서 내가 절망을 느끼는지, 이런 것들을 아셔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근데 하나님은 깊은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통찰하시고 살펴보십니다. 살펴보기만 하시는가? 아니요. 그 마음에 위로도 주시고 힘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일어날 수 있는 능력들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왜냐? 하나, 하나님은 우리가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라는 거를 너무나도 잘 알고 계세요. 그냥 내가 연약한 줄 내가 모를 뿐이야. 내 마음을 모를 뿐이야. 내가 작은 말에 내가 갑자기 실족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생각을 해봤어요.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우리의 마음이 불편해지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한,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만들고 우리의 마음을 힘, 힘들게 만드는 것에 가장 숨겨져 있는 큰 거는 뭐냐면 죄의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살아왔는지 내가 모르겠지만 착하게 살았다는 거 아니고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죄가 있으면 불안을 느낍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알아야 돼요. 이게 하나님에 대한 관계도 틀어지고요, 사람들과의 관계도 틀어집니다. 그래서 해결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하나님 앞에 제물을 갖고 왔는데 그 제물을 하나님께서 안 받으셔. 이유는 형제에게 잘못한 것이 있거나 죄를 지은 것이 있으면 그 사람과 해결하고 와야 그 제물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죄는 사람들의 관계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도 틀어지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무리 경미야 내가 널 사랑한다, 경미야 내가 너의 피난처가 될 거다 라고 얘기해도 그 말씀이 안 들려요. 내 말씀을 안 들려. 왜? 나는 하나님 앞에 죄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왜 불안을 느끼는가 했을 때 우리가 전형적으로 심리적으로 사회학적으로 이런 우리를 불안을 일으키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습니다. 근데 더 나아가서는 아무리 앞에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사랑하시고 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되시고 여러분들에게 능력이 되십니다. 아무리 앞에서 그럴듯한 얘기를 아무리 던져도 그게 여러분들의 마음에 와닿지가 않은 이유는 죄의 문제입니다. 이게 해결이 돼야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이 아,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를 직감적으로 알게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여러분들의 심리, 여러분들의 마음 상태, 여러분들의 그 마음의 병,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수많은 그런 불안한 그런 마음 감정들을 하나님 안에 안겨서 해결함 받을 수 있으려면 우리의 이런 문제들이 해결이 돼야 돼요. 내가 이런 표현 하긴 그런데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려고 모였을 때 나의 생각나는 죄를 가지고 하나님께 회개한 적이 있으십니까? 제가 어제도 예배팀 교육하면서 얘기했어요. 어느 순간 우리는 이게 당연하게 느껴져요. 이게 당연한 게 아닙니다. 받을 게 내가 받을 게 있는 채무자로서 하나님한테 아, 나에게 위로 주세요. 나에게 건강 주세요. 나에게 능력 주세요. 나의 기도 응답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이거는 채, 채권자 채무자의 관계예요. 그러면 나는 하나님 앞에 채권자인 거야. 권리로 내놔 마음이죠. 여러분들, 우리는 그런 걸 받을 사람들이 아니에요. 존재가 아니에요. 그래서 난 받을 자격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주시기 때문에 은혜인 거예요. 왜 우리의 예배 가운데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없을까요? 라고 했을 때 그런 기본적인 우리의 태도의 문제입니다. 받을 게 당연, 난 나에게 주실 게 당연한데 그게 당연한 건가? 우리는 이런 걸 생각을 해봐야 돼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하나님은 우리의 깊은 생각까지도 바라게 감찰하시고 살펴보시고 이러시지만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위로와 능력을 받을, 받고 하나님의 그 평안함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 가운데 해결해야 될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거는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시고 미워하시기에 우리의 죄의 문제가 있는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의 죄의 문제가 있는지, 하나님과의 사이에서 나와 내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하나님이 나를 만나실 수 없는 죄의 문제가 있는지 우리는 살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매 순간순간 이 예배 드릴 수 있는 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매 순간순간마다 살아 숨쉬는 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에게 당연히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제가 제 아들은 이 얘기만 마지막 제 아들한테 요즘 아들과 이제 대화를 좀 많이 나누다 보면서 제가 얘기한 게 있어요. 영서가, 우리 인생은 불공평해. 공정하지가 않아. 부모의 재력과 부모의 위상에 따라서 우리 시작점이 달라. 공평하거나 공정하지 않아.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렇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공평하게 주시는 게 있다. 우리에게 똑같이 허락한 동등한 것이 있다. 뭘까? 네? 네? 은혜요? 아, 네. 뭐가 있을까요? 공평하게 높은 권세를 갖든 비천한 자리에 있든 돈이 많든 돈이 없든 능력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똑같이 우리에게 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공평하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는 시간입니다. 이십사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시간을 어떻게 쓸 거냐? 제 아들한테 물어본 거죠. 너 이거 어떻게 쓸 거야? 공부 열심히 해야죠. 뭐 <laughs> 뻔한 얘기해요, 우리 아들은. 여러분들에게 제가 얘기한, 얘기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시각이 바뀌어야 우리의 마음이 그 바뀌어진 관점과 시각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의 예배가 그랬으면 좋겠고 우리가 매 주일마다 드린 예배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덥죠? 다들 에어컨 틀어줘요. 나는 자다가 두 시간 만에 깨가지고 에어컨 틀고 잤어요. 어젯밤에. 어제 영인이가 청년부 수련회 광고 영상 찍는다고 나한테 지난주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컨셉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 이거 패러다이스 찍을 건데 어떠세요? 어, 괜찮을 것 같아. 이랬더니 나한테 주인공이래. 아, 주인공이래. 야, 근데 내가 굳이 주인공을 할 필요 있냐? 아, 난 안 할랜다. 이랬더니 아니, 전도사님이 주인공입니다. 이러는 거예요. 어제 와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주인공은 씨, 나는 병풍이었어요. 주인공은 겸미였어. 나는 병풍인 거야. 어제 두 시간 넘게 촬영하는데 계속 저, 어제 알죠? 제일 더웠던 날 폭염 최고였죠? 그 최고의 오 층에 있는 그 그늘막 없는 곳에 딱 포스트에 나를 세워놓고 열심히 찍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편집한 건 나한테 보여주는데 어, 편집한 거 보고는 잠시 내가 마음을 다스리기로 했어요. 그러면서 오늘 설교가 설교 제목이 뭐야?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이잖아. 그래서 하나님 제 마음 아시죠? 어제 이렇게 서 있는데 난 선크림을 잘 안 발라요. 근데 서서 이렇게 있는데 가만히 저쪽을 보고 있으래. 그래서 가만히 보고 있어. 내 등이 필요하대. 가만히 보고 있는데 갑자기 내가 이렇게 눈 감고 햇빛이 있으니까 눈 감고 있는데 순간 나는 바닷가에 온 줄 알았어요. 이게 얼굴이 막 이게 시뻘개지는 게 느껴져. 화끈화끈한 게. 여러분들 덥죠? 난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laughs> 어제 촬영됐습니다. 정말 죽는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들 이 무더위 속에 <laughs> 마음을 뺏기지 마시고 꼭 하나님 안에서 주시는 그 은혜와 위로와 힘을 경험하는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